지혁이가 해. 지혁이가.
야, 화이팅하자! 야, 얘들아, 얘들아! 야, 이지환! 야, 박하별, 김도윤! 눌러, 눌러.
야, 지호야, 지호, 유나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야, 비 오니까!
윤재야, 도현아, 우찬아, 바로 고! 강호, 홍지혁, 골대 안 해.
야! 뭐해?
라인 올려! 지혁아, 맞춰 때리는 거 아니라고.
하별아, 하별아, 벌려.
볼 봐! 윤재 주는 거 나가!
야, 공 열어, 열어.
우찬아, 벌려! 벌려! 강우찬, 너 멘트 여기 있다.
하별, 공간, 공간, 공간!
내려. 야, 야!
이하나! 공간!
내리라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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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내리라고, 내리라고!
가자!
이거 나온다고, 강우찬아!
줘! 줘! 가야지, 쭉 가야지.
나오죠!
아, 야!
미리 준비 좀 해. 미리 준비 좀 해.
비 오잖아. 네가 빨라 안 빨라?
최윤재, 미리 준비 좀 해.
네가 잡아야 돼.
돌아. 우찬, 나왔다가 돌아 뛰어.
해! 아, 발 왜 뻗냐?
가.
해!
가, 빨리 다시.
아, 야, 집중 안 해?
우찬아, 나왔다가 돌아 뛰어.
얘들아, 멘트 봐, 멘트 봐.
볼 쪽으로.
바짝해.
지호야, 볼 쪽으로.
야, 박태환 안 가!
우찬, 차 사이드.
안 가! 안 가! 정신 안 차려!
유나 가운데 한 번 해. 유나 가운데 한 번 해.
야, 멘트 봐! 야, 지환, 지환, 어, 어.
지호가 아니야. 도현아.
야, 주면, 야, 지환아, 돌아쓰는 게 아니라 두 치는 거야.
왜?
컷!
와!
여기 여기 여기.
와!
조심. 가야 돼, 나와!
도현! 기다리면 안 돼!
하별아!
끝까지 해! 발쳐, 발쳐. 김도아! 발 집어넣어. 뒤로 물러나.
야, 가! 가야 돼! 헤딩!
조용하게.
해봐! 해봐!
나와!
야, 눌러!
사이드. 승재 앞에 공간 톡!
야, 눌러라고! 기다리지 마!
야, 최현재, 강우찬 빨리 좀 뛰자.
야, 기다리지 마! 나와! 바짝바짝 붙어!
지호 괜찮아?
쳐! 그렇지, 자, 사이드! 아니야, 범호!
반대!
반대 봐야지!
헤이! 문준성! 지금도 상황 임마!
조현이 발!
야,
붙어! 붙어! 해봐!
우리 거 아니야?
수비해라, 수비해라, 수비해라!
우리 거 아니야?
그래, 해! 파울 아니야, 윤재! 가! 빨리 가라!
안전하게!
빨리 가라!
좋아!
내면 안 뛸 거야?
쳐! 쳐!
윤준성!
길게!
해!
뒤로 쳐줘!
해!
야, 하빈아!
오케이. 야, 빨리 뛰라고!
빨리 줘! 가!
좋아, 잡아!
코너킥!
강하게, 강하게!
코너킥!
윤호, 강하게!
하변이가!
나와.
아이, 침투조가 없어!
멘트 봐!
가! 가! 가!
주는 거 봐, 주는 거. 강승!
박세현! 얘기해! 야! 야! 얘기해야지!
발만 대야 돼. 세게 차는 거 안 해도 돼. 발만 대, 발만!
가야 돼! 아, 지금 수비들 왜 안 눌러?
야, 박하변!
빨리 줘!
박하변! 깔으라고!
야! 박세현! 위에서 누르라고! 뛰어!
마무리!
아이.
아, 야, 왜 도... 야!
빨리, 빨리! 빨리!
줘, 줘, 줘! 해!
한 번에.
아, 눌러!
도야 때려!
마무리!
커버! 내려 빨리 커버!
야!
야, 야, 좀 뛰어!
말해!
볼이 가고 뛰면 늦다고!
야, 얘들아, 비 오니까 집중해!
유나, 유나!
야, 멘트 봐, 멘트!
윤재야, 윤재야! 윤재!
해봐, 해봐! 쳐!
지호 반대! 지호 오지 말라고 반대! 얘네 사이드 거야.
야, 박세현 나와! 박예찬 들어가. 빨리 뛰어, 나와!
자기 꼴장 가. 윤이 안 돼, 괜찮아? 지호가 얘네 잡아서 반대쪽 풀어서 간다고. 지호야, 지호야, 오지 마. 사이드로 간다 결국에.
다시 말씀드립니다.
유나 안쪽에. 파울하지 마. 나와!
야!
이십구 호
야! 야!
야, 아니야, 괜찮아, 빨리 멘트 봐!
칠오일이 이십구 칠오일이
멘트 봐, 멘트 봐! 야, 경민아!
너무 멀다, 윤지야. 너무 멀다!
신고는
너무 멀다고.
빨리 해! 우리 거 빨리 해! 우리 거야! 야, 해! 하별아, 빨리!
어디냐?
야, 발 뛰지 말라니까!
그래, 나와, 나와. 너 위에서 많이 뛰어라. 한 번만 뛰어도 돼.
멘트 봐, 멘트!
볼 쪽으로, 볼 쪽으로.
아, 네가 해 그냥.
야, 컷! 컷!
가.
컷!
좋아.
해야 돼! 해야 돼!
먹으면 안 돼.
랩! 해!
유나 반대편 체크.
야! 발 뛰지 말라고!
빨리.
아, 진짜! 하별아! 전환!
좋아, 지영이 좋아. 백. 야, 사이드에서 도현이랑 우찬이가 반대편 맨투맨도 봐줘야 돼.
야, 출, 출, 출! 하별, 출!
톡. 빠르다고 미리 돼야 돼. 내려. 도현아.
야, 뭐해 서유찬, 니 안 받아. 네가 받아줘야지.
가자.
가.
아, 왜 안 오냐, 송지영.
야, 공간으로 뛰라고.
사이드.
가, 그냥 해. 붙여, 싸움 붙여.
도윤, 도윤 나가면서!
유나 반대.
가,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도윤아, 자신 있게 하라고!
같이 가.
힘있게 뛰어야 된다. 몇 분을 뛰더라. 핸들.
마무리. 해, 침착해. 해봐.
해봐, 해봐! 나가, 나가! 지한이, 지한이!
가, 우찬, 우찬.
마무리.
에이, 아이, 에이, 왜?
아, 야, 조감이 빨리 해!
하결아.
아, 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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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이은호, 이은호.
도현 나와. Referee 파울이잖아요. 파울. 왜 아니야?
파울이었는데 찍혔는데.
왜 파울 아니야?
해! 쳐! 쳐!
다리 걸렸는데.
쳐! 하별!
가 빨리.
야, 도윤아, 빨리빨리 좀.
요하나.
가, 가, 가. 왜?
그렇지! 마무리! 그렇다! 이주환! 눌러! 눌러! 야, 도윤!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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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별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라고!
우찬이 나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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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주잖아요. 라인 여기잖아요.
고진영 올라가.
야, 벌려! 양 사이드 벌려!
야, 고진영!
양 사이드 벌려!
수비 내려. 수비 내려.
하별출!
유나 오른쪽.
하별출!
유나 오른쪽.
나! 하! 해! 아니야, 야, 괜찮아, 내려!
윤희가, 윤희가!
야, 괜찮아, 내려!
윤희가!
괜찮아, 태인이 잘해.
야, 하별, 하별, 하별!
지호야, 진혁이랑 수비야.
일로 와!
진혁이랑 수비.
지환! 이 대 일!
우성아, 키퍼 앞에! 진혁아, 지혁아 들어가.
범호!
좀 붙어! 써야 돼!
아, 내 마음으로 좀 살아준다.
이하나! 범호킥!
내려라.
야, 한결!
내려라.
좁혀!
어머니 바로 해.
이동! 쳐!
아니다, 얘들아 따라가자.
쳐!
안에 만들자,
공격.
어깨!
만들자.
빨리.
해!
나나가 나갔잖아.
컷! 컷!
나갔잖아요.
해! 힘!
에? 내가 여기 서 있으면 라인이죠.
아니야, 괜찮아! 야, 얘들아! 얘들아, 괜찮아! 빨리 봐!
뒷골을 안 부러지니까 항의하죠.
멘트 봐! 야, 한결아, 자리 잡으라고!
땡겨.
멘트 봐, 멘트 봐! 컷! 컷! 반대! 반대! 저! 범호가 해, 범호가! 에이! 도윤! 도윤! 도윤!
야, 이현우!
야! 들어가, 강민아!
나가세요, 나가세요.
야, 너희 나와!
나가세요, 나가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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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도 되겠다! 한결 줘도 되겠다! 야, 범호야!
지안 들어가, 지안 들어가. 다 서 있네.
마무리! 아! 해야 돼! 줘!
뿌리면서도 뛰어야지.
아! 야, 전환 가야 돼, 전환!
우성아, 수비 내려.
컷! 컷!
루아나, 루안 나와. 유나 포드. 너 오른쪽.
야, 패스!
왜?
빨리 해, 빨리 해.
범호야!
반대! 가자! 줘! 잡아! 잡아!
먹으면 안 돼.
자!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누가 더 빨라?
그렇지!
좋아. 고!
그 다음에
도윤아! 괜찮아, 괜찮아!
아, 유찬이 나와.
뛰어! 사이드 윙거. 우상아! 수비 내려. 맨투맨! 조진혁!
범호야, 붙어! 범호야, 붙어! 막, 아, 괜찮아.
아, 그냥 맞추라고!
범호야! 천천히, 천천히!
도윤, 올라가.
오케이!
준영이 나와. 준영.
야, 자책골이야?
준아!
자책골이야?
오른쪽 수비.
어, 야, 괜찮아! 야! 이수야, 돌려!
야, 야, 안 들어가냐?
야, 돌려!
서 있어.
내가 얘기해줄게. 팀이 아니야 지금.
야, 팀이잖아!
아, 진짜, 야, 저기, 저렇게 넓은데 내 번에 못 넣냐?
범호야!
도윤아, 도윤.
범호! 이안!
야, 아니야, 아이랜드 핸들이 아니에요?
야, 박하면 너한테 계속 공이 오잖아.
에?
집중해.
분명히 맞았는데.
헛! 해! 쳐!
사이드 백이 던져.
야, 빨리 해!
파울 아니야, 이거 파울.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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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미안하다 그래. 어, 하별 내려. 얘들아, 자리! 조용히 자리!
아, 올려 올려 라인 올려.
지혁아, 정신 차려. 너 불렀잖아.
얘들아, 쉽게! 도윤!
들어가!
이안이 준비해! 예! 야! 빨리 해! 뭐해? 야, 해, 돼!
골대라고 정신 좀 차려. 이기고 있냐? 어?
야, 원래대로 해! 원래 하던 대로 해!
빨리 던져 공간!
천천히 해, 천천히.
도현아, 도현아!
아, 쟤 왜 가?
김도현, 볼 빠지면 빠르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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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아! 야, 원래 하던 대로 해.
유원아, 내려, 내려! 새끼야!
야, 범호 줘. 줘.
윤희 가! 가! 아, 진짜 미리 안 간다, 성지혁.
해봐, 해봐.
와라.
재림이 해야 돼.
와, 뛰는 거야.
좋아. 그렇지.
빨리 와.
줘. 그렇지.
붙여! 넘었어. 헤딩 떠!
헤딩, 헤딩.
헤딩 떠!
야!
가!
가자, 윤. 아니잖아. 에이, 아니 안 밀었잖아요.
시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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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혁아! 시혁아! 가볍게 차는 거야, 가까워.
아,
들어가! 빨리 나머지! 유원, 유원! 김유원! 김유원! 나와! 이제 들어가, 빨리. 준비 앞에 준비해라. 발만 대야 돼.
야, 조이야, 집중해. 야, 천천히 해.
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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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봐!
야, 천천히 해.
윤아! 윤아! 유원! 윤아! 오른쪽!
야, 야, 범우야.
내려! 윤아 내려! 시혁아 내려! 몇 거야? 가! 도현!
어, 야.
아, 때려줘!
야, 재림아, 재림아, 재림아. 내려가서 도와줘. 야, 현재림.
도현이! 윤희 이! 윤재 삼!
줘! 가! 들어가! 지원아, 가! 어깨! 그렇지! 야,
내려! 내려! 내려!
야, 지원아! 지원아! 천천히.
윤재!
호흡해.
호흡해.
에?
호흡해.
매너가 없어.
호흡해. 천천히 해, 천천히.
넘어오시면 안 되죠, 쌤. 나와!
붙여.
여기 카메라 있는데.
나와, 나와, 나와!
괜찮아. 천천히 해.
은재, 바꿔, 은재, 바꿔. 내려오지 마, 너. 야, 잡으면 붙여.
준서야, 안으로 들어와.
왼쪽 봐.
얘네 뒤로 한 번씩만 나와봐. 괜찮아,
가자. 나와.
가자!
좋아! 빨리! 도현아!
도윤, 도윤, 도윤!
나와라, 우성! 머리! 한 번 더!
오호! 그렇지!
에이!
에이!
에이! 유나 빨리!
아니야, 괜찮아! 야, 괜찮아!
지영아, 차! 지영아!
엄마 어디 부딪혔는데?
골대로 가!
어디 부딪혔어?
야, 이하나! 바로 빠르다!
지호야, 올라가!
집중해!
지호! 우성아, 올라가!
그렇지!
잘했어!
야, 냅둬!
볼 봐, 볼 봐, 볼 봐, 볼 봐!
야, 준서 가지 마! 가지 마! 야, 네가 왜 가?
Referee, 시간이에요, 시간!
야, 야, 조빈! 벌려! 대린! 대린! 벌려!
윤재야, 윤재야, 윤재야! 윤재, 빨리! 내려, 내려! 윤재, 너 쪽이야, 윤재야, 너 쪽이야!
아니야, 아니야.
지영아, 너 저쪽!
야, 윤재, 윤재.
에이! 컷! 가!
어, 가자.
윤재, 가! 가!
아, 진짜. 가자!
됐다!
야! 좋아! 좋아! 나이스!
준비해, 준비!
유나, 유나, 집중, 집중! 유나, 유나, 쫓아, 쫓아.
에이, 뛰어! 가! 윤희가 가!
윤재 옆에 봐, 윤재 옆에.
바짝! 바짝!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지영아, 지영아! 지영아, 네모 안에만! 윤아, 준비! 도현아, 준비! 지영아, 마지막이라고 생각 편하게 차. 부담 안 가져도 돼. 그냥 가볍게.
오, 들었다.
윤아!
도현아.
괜찮아, 지혁아, 괜찮아, 괜찮아.
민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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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야 이쪽으로 해서 돼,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화면이. 지영아, 지영아 나가면서.
아예 너 민재야 너무 오지 말고 너무 오지 말고 좀만 좀만 가운데 쪽으로 좀만 그래. 오케이. 자, 볼 오면 그때 가면 돼. 좀만 물러. 됐어, 이제 이제 가, 이제 가. 됐다, 이제 됐다. 사이드 막아서 사이드.
김도아! 자신 있게! 네가 제일 잘하는 거야. 좋아, 발 움직여. 파이팅 한번 해봐. 괜찮아.
형 화이팅!
지영아, 바꿔, 바꿔 치워 옆으로. 바꿔 옆으로 치워. 천천히 차.
형 힘내!
동생아 제발이다.
형 화이팅!
야, 야, 김도 화이팅!
형 화이팅!
누나, 누나, 천천히 강하게만 차면 돼. 누나 잘 놓고. 좋아야, 끝내자.
어, 지금 일, 일 대 이야. 우리 나래! 형 화이팅!